서울이
엄마,
타요.
내려갑니다.
오늘은 어린이집 행사 있는 날이에요. 한복 입고 등원하라고 해서 한복을 입었네요.
문이 닫힙니다.
언니가 입던 한복이 <laughs> 이제 맞네요. <laughs> 서, 응?
엄마, 집에 갔대.
키즈. 키즈.
놀이공원 갈 거야. 놀이공원 갈래.
키즈 카페.
일 층입니다.
가자, 걸어가. 머리를 한다고 했는데 서우가 엄청 곱슬이거든요.
또 나와.
아예 다 곱슬이에요. 파마머리예요. <laughs> 신기하죠?
문이 닫힙니다.
아, 밖에 춥겠다. 무서워.
눈 묻어질 거야.
<laughs>
묻어.
모자 쓰면 머리 망가져.
아, 엄마 묻어질래.
안녕.
묻어질.